학생에게 방을 배정하는데 학생도 있고 방도 있죠. 자, 그럼 방을 이렇게 방을 네모라고 해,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몇 개 있는지 몰라요. 방이 방이 몇 개 있는지 모르는데 한 방에 열 명씩 이렇게 들어갔대요. 이렇게 열 명, 이렇게 열 명씩 이렇게 들어갔대요. 열 명씩 들어가면 열두 명이 들어가지 못한대요. 그리고 방을 X라고 놔봅시다. 그럼 학생 수가 몇 명이 되는 거예요? 십 엑스 플러스 십이가 되겠죠. 이번에는 열네 명씩 들어갔다고 해봅시다. 열네 명씩. 열네 명씩 들어갔다고 해봅시다. 열네 명씩 들어갔다고 하면 방이 한 개 남고 여기에는 여기 남고 마지막 방에는 네 명이 들어가게 된다. 마지막 방에는 네 명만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요만큼 열네 명씩 꽉 찬 방은 요 두 방을 빼준 x 빼기 이만큼은 x에서 두 개의 방을 빼준 여기는 열네 명이 꽉 차 들어가 있고 마지막 방에는 네 명만 들어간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학생 수는 같은 거니까 요 학생 수와 요거는 같아야 되겠다. 십 엑스 플러스 십이는 십사 엑스 곱해주면 이십팔 플러스 사, 십 엑스 플러스 십이는 십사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 좀 넘어가주면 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니까 삼십육이죠. x는 구죠. 아홉, 아홉 개의 방이 되어 있네요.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x 아무데나 대입하면 됩니다. 학생 수를 지금 물어보는 거니까 x에다 여기다 대입하든지 여기다 대입하든지 하면 여기다 대입하면 구십에다가 십이만 더해주면 되니까 백이 명이 되겠습니다. 방은 아홉 방이고 학생 수는 백이 명이 되는 거예요.